성경 봉독 말라기 사 장 이 절. 내 이름을 경외하는 너희에게는 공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료하는 광선을 비추리니 너희가 나가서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같이 뛰리라. 아멘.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올해도 여러분들의 가정과 또 자녀와 일터와 사업장들이 하나님의 은총과 사랑으로 늘 충만하고 가득하고 차고 넘쳐서 항상 건강하시고 평안하시고 기쁨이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 새해 첫 주일입니다. 우리의 인생이 얼마나 따뜻한 인생을 살고 있는지 생각해 보셨나요? 지난 새해 맞이 예배 설교를 통해 우리는 따뜻한 세상을 만들어 보자고 다짐을 하기도 하고 그것이 가능할까 생각도 해보았을 것입니다. 여러분들 어, 새해 맞이 예배 안 보신 분들은 꼭 봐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그렇게 따뜻한 사역과 따뜻한 인생을 몸소 실천했던 분이 바울 사도였습니다. 바울 사도를 통해서 우리는 할 수 있다는 자신감과 가능성을 가질 수 있었습니다. 물론 바울 사도가 처음부터 따뜻한 사람은 아니었습니다. 그는 냉철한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율법을 잣대로 삼고 율법과 맞지 않으면 아주 칼같이 정죄했던 냉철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랬던 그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변화되었습니다. 예수님의 성품은 어떤 성품입니까? 온유와 겸손입니다. 온유의 의미가 따뜻함입니다. 따뜻하고 부드러운 성품입니다. 거기에 겸손까지 더해져서 도드라지지 않고 은은하게, 아주 은은하게 온 세상이 따뜻함이 퍼져나가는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신 예수님이십니다. 이처럼 온유하고 겸손하신 예수님을 바울 사도가 만나고 따뜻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후 바울을 만나는 사람들도 그 따뜻함에 영향을 받아서 예수님의 따뜻함을 실천하는 사람들이 됐습니다. 예를 들어서 겐그레아 교회의 여집사 뵈뵈, 또 브리스가와 아굴라 부부, 오네시모, 누가, 디모데, 실라, 디도, 유스도 등이 다 그렇습니다. 우리도 예수님처럼 바울처럼 따뜻한 사람이 되시기를 축복드립니다. 더밝은 교회 모토가 세상을 더 밝고 더 따뜻하게입니다. 더밝은 교회는 교회가 아주 밝게 빛나서 눈에 띄는 교회가 되자는 의미로 세워진 것이 아닙니다. 물론 교회가 크고 성도가 많고 사역도 훌륭하면 뭐 여기저기서 소문도 나고 이름 그대로 빛을 발하는 더밝은 교회의 그 위상이 드러나리라 봅니다. 그러나 교회는 세상에 자랑하기 위해서나 군림하거나 위상을 드러내기 위한 목적으로 세워지는 것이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기 위함입니다. 그 영광의 빛을 저는 따뜻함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하나님의 그 영광의 빛은 뜨거움이 아니라 따뜻함입니다. 우리가 보통 성령하면 뜨거움을 생각합니다. 그건 오랜 시간 한국 기독교인들이 그렇게 표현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성령의 역사하면 아주 뜨거운 극적인 사역을 생각합니다. 안수하면 쓰러지거나 기도하면서 팔짝팔짝 뛴다거나 막 불타는 듯한 그런 어떤 역사를 생각하게 됩니다. 그러나 성령의 불은 그런 뜨거움이 아니라 따뜻함입니다. 성령의 불타는 것으로 표현하는 것은 뜨거움을 나타내는 것이 아니라 열정, 열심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의 언어와 언어 성경과 또 영어 성경들을 보면 성령의 온도를 나타낼 때에 hot, 이 hot 이렇게 뜨겁다라고 하지 않고 웜, 따뜻하다라고 표현합니다. 그래서 따스한 성령님이십니다. 따뜻한 성령님. 사람의 마음을 긍정적이고 정겹게 변화시켜 주는 것은 뜨거움이 아니고 따뜻함입니다. 이천팔 년 미국 예일대학교에서 한 가지 실험을 했습니다. 심리학과에서 심리실험을 참가할 알바를 모집하는 공고를 냈습니다. 그래서 어떤 한 사람이 공고된 장소를 찾아가니까 조교가 정신없이 막 보입니다. 한 손으로는 각종 파일과 이런저런 서류를 옆구리에 끼고서 다른 손에는 김이 모락모락 나는 커피잔을 든 채 그 참가자를 맞이합니다. 조교는 참가자를 복도로 데려다가 실험실로 안내하는 과정에서 들고 있던 서류 더미 속에서 아, 여기 기입해야 할 신청서를 찾아야 하니까 잠시 이 커피잔을 좀 들고 있어 줄 수 있겠습니까? 라고 물어봅니다. 참가자는 당연히 그 김이 모락모락 나는 커피잔을 손으로 받아줍니다. 조교가 많은 서류에서 신청서를 찾아 확인하는데 이 분쯤 걸렸습니다. 그 이후에 참가자는 신청서를 작성하고 상담실에 들어가 앉았습니다. 그리고 몇 가지 질문에 답하는 것이 이 심리 실험이었습니다. 그것은 아까 만난 조교의 첫인상이 어땠습니까? 그 조교의 첫 성격은 어떻게 보입니까? 등의 질문으로 첫인상의 얼굴만 보고 상대를 파악하는 실험이었습니다. 무슨 실험이 이렇게 시시하냐라고 할 수 있는데 이 실험의 진짜 목적은 온기와 접촉이 심리적 판단에 영향을 미치는가를 알아보는 실험이었습니다. 참가자는 몰랐지만 이 실험에 참여한 사람 중 절반은 김이 모락모락 나는 커피잔을 받아서 손이 따뜻했고 나머지 절반은 얼음이 든 차가운 커피잔을 받아서 손이 차가웠습니다.
놀랍게도 이 경험이 실제 판단에 영향을 미쳤다는 사실입니다. 따뜻한 컵을 든 사람은 차가운 컵을 든 사람들에 비해서 첫인상의 사람을 훨씬 더 따뜻한 사람으로, 긍정적인 마음으로 평가했습니다. 따뜻함이 사람을 긍정적이고 이타적인 마음으로 변화시켜 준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들이 이 사실을 기억해서 혹여나 누군가를 처음 만날 때 따뜻한 커피잔을 손에 쥐어줄 수 있는 친절을 베풀어 보시기 바랍니다. 나의 평가가 달라질 것입니다. 더불어 나의 마음도 더욱더 따뜻해질 것입니다. 저는 교회 이름을 더 밝은 교회라고 정한 다음부터 한 해의 첫 주일마다 빛에 대한 설교를 했습니다. 오늘은 사람을 변화시키는 따뜻한 빛을 주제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 말라기 사 장 이 절입니다. 내 이름을 경외하는 너희에게는 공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료하는 광선을 비추리니 너희가 나가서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같이 뛰리라. 아멘. 저는 이 말씀을 병원에 입원해 있는 성도들을 위한 심방설교 본문으로 많이 사용했습니다. 환자들에게 가장 적절한 성경 구절인 치료하는 광선 때문입니다. 광선은 빛이죠. 저는 아, 구약시대에 빛으로 치료하는 그 어떤 의술이 있었구나. 야, 참 놀랍다. 이런 생각으로 환자를 위해서 말씀으로 격려하고 기도했습니다. 오늘날 치료하는 빛은 원적외선 같은 온열빛이 있고 레이저가 같은 그런 피부에 직접 가하는 빛도 있습니다. 확실한지는 잘 모르겠지만 고대 이집트에서 태양광선과 또 아미나주스라는 식물을 이용해서 백반증을 치료한 사례가 있다고 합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비타민 D는 사람의 면역력을 길러줍니다. 그런데 이 비타민 D는 사람이 햇빛에 노출될 때에 크게 생성이 됩니다. 태양빛은 식물의 생장에 크게 필요합니다. 그리고 소독, 치유의 효과도 있음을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말씀처럼 해가 떠올라서 치료의 광선을 비춘다라는 말은 틀린 말이 아니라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치료의 광선을 우리에게 비추어 주십니다. 그리고 그 광선을 통해서 우리는 치료를 받고 회복되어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같이 뛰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씀하는 송아지는 콧뚜레를 하지 않은 아직은 어린 송아지를 가리킵니다. 콧뚜레는 소를 컨트롤할 수 있는 일종의 코걸이입니다. 사람들도 코걸이라는 경우가 있는데 코걸이를 잡아당기면 아플까요? 안 아플까요? 아프겠죠.
그래서 소에게 콧뚜레를 하는 것입니다. 소는 몸집이 크고 힘도 좋습니다. 그런 소를 컨트롤하기에 좋은 것이 바로 콧뚜레입니다. 콧뚜레에 달린 줄만 잡아당기면 마음대로 소를 조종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앞으로 가라, 옆으로 가라, 멈춰라. 코가 아프니까 말을 잘 듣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콧뚜레를 하지 않은 그러한 송아지는 통제가 안 됩니다. 통제가 안 된 송아지는 엄마 소와 함께 좁은 우리에 있다가 밖을 나오면 자기 세상이 됩니다. 기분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니까 막 힘차게 뛰고 막 달리지 않겠습니까? 참으로 건강한 송아지입니다. 이처럼 치료의 강선을 맞으면 송아지처럼 치유되고 건강해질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치료의 강선을 통하여서 더욱더 강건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치료의 강선을 받기 위한 전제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입니다. 말라기 사 장 이 절 내 이름을 경외하는 너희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경외한다는 것은 두려워하면서도 공경하는 것으로 몸가짐을 바르게 하고 선하고 의롭고 바르게 또 이렇게 살아가고자 애쓰고 하나님을 예배한다는 의미를 모두 포함합니다. 완전히 거룩하시고 전지전능하시고 사랑이 무한하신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그래서 경외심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사람은 하나님에 대한 경외심이 없을 때에 죄를 짓게 됩니다. 세상에서 살아갈 때 하나님을 모르고 무시하고 살아간다는 것은 사람의 기준으로 생각으로 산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내 기준으로, 내 생각으로 산다는 거죠. 사람의 기준은 제각각이고 악한 것이 더 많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고 살아가는 인생에 대해서 패역하다, 악하다 라고 그렇게 규정짓고 있습니다. 이처럼 악하고 죄 많은 사람들이 이 세상에서는 잘되고 복도 많은 것처럼 보여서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며 살아가는 사람들이 오히려 미련하고 손해를 보는 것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말라기 선지자 시대에도 그러한 일들이 많았습니다. 말라기 삼 장 십오 절 말씀입니다. 지금 우리는 교만한 자가 복되다 하며 악을 행하는 자가 번성하며 하나님을 시험하는 자가 화를 면한다 하노라 함이라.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 포로 생활을 마치고 삼 차에 걸쳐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무너진 성전을 건축하고 또 성벽을 재건하고 바벨론 포로의 삶을 거울로 삼아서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고자 노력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자 유대 백성들은 온전히 하나님을 경외하지 못하고 다시 죄악을 저질렀습니다. 이방 여인들과 통혼하고 안식일을 지키지 않고 하나님의 십일조와 헌금을 온전히 드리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면서 신앙은 이방인과 다를 바가 없었습니다. 백성들만 타락한 것이 아니라 제사장들도 타락했습니다. 백성들의 리더십들도 타락했다는 거죠. 좋은 것은 자신이 챙기고 흠이 많은 것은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불꽃 같은 눈동자로 이 모든 것을 바라보고 계셨습니다. 오늘날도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가 사는 세상을 동일한 눈으로 바라보고 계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때에 이르게 되면 악을 멸하시고 하나님의 공의를 강물처럼 흐르게 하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땅에서 잘 되는 것처럼 보이는 악인들로 인해서 불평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시편 삼십칠 편 일 절에서 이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악을 행하는 자들 때문에 불평하지 말며 불의를 행하는 자들을 시기하지 말지어다. 그들은 풀과 같이 속히 베임을 당할 것이며 푸른 채소같이 쇠잔할 것임이로다. 아멘. 악인들의 잘됨은 금방 자라고 무성해지는 그런 잡초처럼 아무 쓸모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것 때문에 지금은 당장 손해를 보는 것 같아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한 뜻과 계획이 있음을 우리는 믿어야 합니다. 본문장인 말라기 사 장 일 절도 말씀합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보라, 용광로 불같은 날이 이르리니 교만한 자와 악을 행하는 자는 다 지푸라기 같을 것이라. 그 이르는 날에 그들을 살라 그 뿌리와 가지를 남기지 아니할 것이로되. 아멘. 하나님의 때인 하나님께서 용광로 불같은 날이 되면 교만하고 악을 행하는 자들이 지푸라기 타듯 완전히 불살라지는 심판을 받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의 날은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그때에 의인과 악인의 결말이 상반되어 처참하게 나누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죄인들, 악인들의 형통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우리 생각에는 악인의 형통이 계속되고 영원할 것 같지만 하나님의 심판의 때가 다가오면 그들의 형통은 순식간에 지나가 버리고 하나님 앞에서 모든 악인들이 심판을 당하게 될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공의를 보게 될 것입니다. 말라기 사 장 이 절은 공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시면서 동시에 공의의 하나님이시기에 의로우신 하나님께서 때가 이르면 반드시 죄인을 심판하십니다. 하나님의 공의는 어떻게 적용하게 할까요? 동일한 하나님의 공의와 해가 떠오르는데 악인들과 죄인들은 용광로의 불을 만나게 되어서 하나도 남김없이 흔적도 없이 온 아주 그냥 완전히 타버리는 심판을 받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경외하는 의인에게는 그 공의의 해가 치료의 광선이 되어서 생명이 살아나고 건강해지는 것입니다. 악인에게는 뜨거움이, 의인에게는 따뜻함이 비추어지는 것입니다. 그 따뜻한 빛은 우리에게 구원입니다. 그러므로 의로운 해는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합니다. 누가복음 일 장 칠십칠 절에서 칠십구 절입니다. 주의 백성에게 그 죄 사함으로 말미암는 구원을 알게 하리니 이는 우리 하나님의 긍휼을 인함이라. 이로써 돋는 해가 위로부터 우리에게 임하여 어둠과 죽음의 그늘에 앉은 자에게 비치고 우리 발을 평강의 길로 인도하시리로다 하니라. 아멘. 세례 요한의 아버지인 제사장 사가랴는 예수 그리스도를 돋는 해다라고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돋는 해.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치료의 광선을 발하시는 의롭고 돕는 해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치료의 광선을 발하여 단순히 육신의 질병만 치료하는 것이 아니라 죄를 대속하여 우리에게 구원의 빛을 비춰주십니다. 해가 떠오르면 어둠이 물러가고 온 누리에 광명이 비추는 것처럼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에게는 고난의 긴 세월이 끝나고 예수 그리스도의 심판의 날에 믿음을 지킨 보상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송아지가 힘차게 뛰는 것은 자유의 기쁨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죄에서 자유를 얻으면 구원의 기쁨이 충만한 것입니다. 구원의 기쁨을 누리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사실 여기 광선이라는 말의 원문은 날개라고 합니다. 날개. 영어 성경에도 날개로 표현합니다. 그러므로 치료하는 광선을 발하리니란 말씀이 가진 원래의 뜻은 그의 날개 안에서 치료하리니라고 그렇게 다시 표현해야 할 것입니다. 원래는 치료하는 날개라는 거죠.
머릿속으로 그림을 그려봅시다. 해가 떠오르는 새벽 같은 이른 아침, 구름이 뭉실뭉실 떠있고 마치 하늘 바닥에 붙은 듯한 그런 구름도 있죠. 모두가 다 태양빛을 받아 붉은색을 띤 황금 구름이 됩니다. 어두운 새벽까지는 몹시도 싸늘하고 추웠는데 해가 솟아오르면서 추위가 사라지고 따스함이 퍼져나가는 듯한 그런 기분이 듭니다. 말라기 선지자는 그 빛이 치료와 회복의 따뜻한 광선으로 보였을 것입니다. 그 빛이 그냥 하늘로 퍼지지 않고 어디에 걸려있는 것처럼 보이겠습니까? 바로 구름입니다. 그런데 그 구름이 영광스러운 날개같이 보였던 것 같습니다. 마치 여호와 하나님이 날개를 펴서 치료의 광선을 머금고 우리를 감싸주는 형상으로 보이지 않았을까요? 치료가 필요한 사람, 회복이 필요한 사람들은 모두 다 여호와 하나님, 주님의 날개 아래로 들어오라, 거하라 하시는 것 같지 않았을까요? 마치 어미닭의 날개를 펴서 병아리들을 감싸고 보호하고 지키는 것처럼 우리 주님께서 날개를 펴고 몸이 아픈 자, 마음이 아픈 자, 정신이 아픈 자, 영이 아픈 자 모두 불러주시는 것 같아 보입니다. 그리고 마침 해가 떠올라 밝게 비치는 그 들판에는 어미소와 송아지가 맑은 공기를 머금고 기분이 좋습니다. 이 철없는 송아지는 기분이 좋아 펄쩍펄쩍 뛰어다니고 있습니다. 참 따뜻한 풍경입니다. 오늘 본문을 이러한 상상과 함께 그림과 함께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너희에게는 공의로운 예수 그리스도의 해가 떠올라서 날개로 품고 치료해 줄 테니 너희는 나가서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같이 뛰어라. 아멘. 예수님을 믿고 의지하십시오. 주님의 따뜻한 빛을 받으십시오. 주님의 따뜻한 날개 아래로 거하십시오. 우리의 모든 상처와 고통과 아픔을 어루만져 주시고 구원하여 주실 것입니다. 올 한 해 우리도 따뜻한 날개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공의로운 해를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우리에게 구원의 빛을 허락해 주십니다. 구원의 빛, 치유의 빛, 회복의 빛, 우리가 건강해지는 생명의 빛입니다. 주님, 저희들도 따뜻한 빛을 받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우리도 이 세상을 향하여서 우리가 받은 따뜻한 빛을 나누기를, 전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그 주님의 따뜻한 날개, 치료의 날개 안에 거하여서 더욱더 강건함으로 하나님의 빛을 발하는 주님의 사랑하는 백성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올 한 해 주님의 따뜻한 날개 아래 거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